뭐 이게 참여하게 된 계기는 뭐 대외적으로 얘기하면 뭐 조진웅 씨, 뭐 권율 씨랑 같은 영화에 출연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또 너무 친하게 지냈고 그때 너무 재밌어서 이렇게 같이 여행을 캠핑을 가면 얼마나 재밌을까 하는 이런 것도 있었지만 저는 단연코 말씀드리는데 집을 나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였기 때문에 그것도 합법적으로 2주간 나갈 수 있었기 때문에
어.
이 들어오자마자 그냥 바로 네 가겠습니다 해서 네 우리 또 제 대표님 감사드리고요. 뒤에 앉아 계신데 어쨌든 그래서 네 2주 후에 법정에서 뵙겠습니다. 어쨌든 그래서 어쨌든 그런 좋은 이런 기회가 생겨서 같이 갈 수 있었고요. 그리고 우리 또 이렇게 선한 눈을 가지고 계신 우리 저기 강궁 PD님이 또 이렇게 참 선하게 제안을 해주셔서 그때는 정말 선하신 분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아니었습니다. 어쨌든 그래서 속아서 갔지만 또 저는 또 기쁜 마음으로 집을 나올 수 있어서 참여하게 됐고 그래서 네, 그래서 또 재밌었던 거는 뭐 많죠. 많은데 힘들기도 하고 그 힘듦이 또 재밌었던 거고 좀 뭐 잊지 못할 그 눈을 한국에서도 한 번도 20cm가 눈 내리는 걸 본 적이 없는데 거기서 20cm의 눈으로 한번 본 적이 있었고 그때 그런 기상이변이 있을 때 우리 선한 눈을 가지신 저 강궁 PD님께서 굉장히 슬픈 표정을 지으시면서 오는데 눈은 웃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네, 배우들이 힘들 때 PD님은 되게 기뻐하셨던 것 같고요. 그런 이 모든 것들이 정말 다 추억인 것 같습니다. 네.
아, 네.